백 퍼센트 시즌 투 갈 것 같아.
아, 근데 시즌 투는 너무 식상할 것 같아. 이미 그래도
아니면 전라도, 경상도, 뭐 강원도, 서울 이렇게 모여가지고 딱 그 지역별로 하는 것도.
그게 약간 한식 대첩이잖아.
한식 대첩이잖아.
그게 한식 대첩이잖아.
사람 생각 다 똑같구나.
<laughs>
자, 시작하시죠. 와, 아, 진짜 김천시에서 쇼츠에 댓글을 달아줬습니까?
아, 내 고향 김천에서 댓글을 또 달아주네.
네, 저희가 이제 김천시 김밥
어.
그래.
축제에 대한 그 홍보의 멘트를 했는데 김천시 댓글 달아줬습니다.
그거 어, 어떻게 봤지? 어, 어떻게 봤지? 조회수 얼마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네가 알려준 거야?
나 안 알려준대?
아니면 그 약간 알고리즘에 떴나 김천 뭐 관련된 거야?
그럴 수도 있고.
아, 김천시에 대한 너가 얘기한 건 쇼츠 따로 나와 있어.
아니, 내 거를 보고 있나 보다.
와, 김천의 자랑인 거네.
어,
아, 댓글에 근데 조금 약간 라이트하네. 조금 약간 감정이 안 섞여있네.
뭐라고 돼 있어, 댓글에?
크게 그래도 뭐 김천의 자랑 박영진 만세, 크레이지엉클즈 파이팅.
예.
뭔가 좀 뭐 우리가 언급해, 언급한 거에 대한 얘기는 없고 그냥 어
그냥, 그냥 예의상 내용을 얘기 안 하고 그냥 화이팅만 한 거 보면은 방, 방송 안 봤어.
그렇지.
내가 봤을 때 안 보고 그냥 김천 얘기 나오니까.
어.
방송도 아,
아니, 그래도 나는 시, 지자체 시 관계자분이 올리잖아. 그럼 저기 쉽게 세워줘야지.
아
그럼 시험 한번 해보자.
어?
이, 이거에도 댓글 다시면 진짜 방송 보는 거고.
보는 거지.
거야.
으, 달아봐라.
어.
약간 장식해야 돼.
하는 게 뭐야? 집에서 뭐 어머님들 빼고는 뭐 달아주지 않잖아. 시, 뭐 어디.
시민들이 다는 게 아니고 한 명 다르잖아.
직원이 단 거잖아.
한 명 홍보처.
그래, 한 명이잖아.
시가 대표로 딱 달아준 거야.
아, 대표 필요 없으니까 여러 명이 달아주는 게 좋아.
김천시 오피셜 아니었어 그거? 그래, 김천시 시청 오피셜에서 달아준 거예요.
어, 그 구독자 몇 명이야? 일만?
아, 그래, 그거 거기까지 됐네.
우리 좀 업어 타자 거기에. 그 김천 시민 절반만 봐도 우리 지금 한 그 이만 삼만 돼야 되지 않나요?
지금 김천 시민이 한 십이, 삼만 정도 돼요.
그러면 삼분의 일만 좀 구독해도 이게 만은 넘어야 되는 건데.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김천시 시민분들 잘 부탁드리겠고요.
녹화를 우리가 성수에서 하지 말고 그냥 아예 김천 내려가서 할까?
너무 좋지. 이 인원이 다 이동하려고 그러면은 아, 위험해.
매주.
뭐 하나 마이크 놓고 오잖아? 세 시간 기다려야 돼.
근데 키,
뭐 셋이야.
세 시간 기다려야 돼.
야, 뭐 셋이 가는 시간도 있고 오는 시간도 있어.
큰일 나. 그래.
저 양천구청 뭐 하고 있지?
예.
그래, 같이 저기 사는 동네 좀 나서서 좀 열심히 해. 이런 거 자꾸 알려줘야 돼. 그러니까 어디 사는지를.
아, 축제 얘기가 나와서 한 얘기인데 안동 국제 탈춤 페스티벌을 백종원 더본코리아랑 협업을 해서 백사십만 명이 왔대요.
야, 우리 백 선생님이랑 손잡으면은 그냥 어마어마하네. 그 원래 백 선생님이 고향이 예산이시거든.
예산, 예산도 대박 났으니까.
예산 지금 난리 났잖아. 맥주 축제하고.
이게 안동 특산물로 만든 고등어 김밥 레시피가 호평을 받았대요.
아, 그래? 김?
오십 미터 넘는 대기줄.
아, 저거 우리 김밥청, 이거 뭐야, 김밥 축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김천에?
야, 저기 안동에서 터졌네.
갔을 수도 있지. 같이 이제 협업하면 되니까. 와, 백종원 선생님이 진짜 대단하네. 백종원 씨 이야기가 나와서 한 얘기인데 흑백요리사 봅니까?
넌 뭐야, 오늘 컨셉이 약간 최강록 셰프 좀 뭐 약간 그 느낌이야?
어, 예.
어?
약간 그런 느낌이죠.
나야, 성
나 박성광.
나야 들기름.
박성광.
나야 들기름.
아니 근데 나도 이거를 좀 보려고 했는데 그날 기사가 났는데 다 그냥 다 까져가지고 뭐 이게 약간 흥이 좀 빠졌어.
궁금한 게 그래 맞아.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긴 하지.
한 이, 삼 일 정도는 좀 지켜주는 게 좀 예의 아닌가.
아, 그야 그러면은 그 기자들도 야 서로가
아니 공개되자마자, 아니 공개되자마자 바로 까면은, 아 퇴근하고 보려고 그랬는데 그게 기사에 딱 나오면은
지를 빨리 봤다고. 얼마 전에 끝나가지고 완주는 다 못했는데 그래도 시작 뭐 어느 정도는 조금.
네. 잘 안 보죠 다른 사람 프로그램.
<laughs> 아니 잘 안 본다기보다는
다른 사람 프로그램도 내가 봤을 때는
아, 배 아파, 배 아파서 안 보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다른 사람 프로그램도 안 보는데 다른 사람 프로그램 잘 된 걸 특히 안 보는 것 같아.
다 안 보지 배 아파서.
그게 보, 그걸 다 정주행해서 볼 시간이 없는 거지. 이것도 좀 보다가 아씨 부럽긴 하더라.
너 다 봤는데 안 본 척하고 있는 거 아니야?
거기는 스태프도 되게 많이 쓰고 여기는 지금 다섯
와, 백억 줬대요, 백억.
아이 근데 뭐 스케일이 다르긴 하지.
어, 여기 네 명인데.
근데 이게 왜 잘 된 것 같아?
재밌는 요소들이 많더라고. 그냥 기본적으로 음식이 나오기 때문에 흥행이 됐던 것 같아요. 물론 다른 요소들도 있지만 우리가 또 유튜브도 보면은 먹방도 잘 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막 음식 보면은 너무 이 도파민이 그냥 나오잖아.
어. 그렇지.
먹고 싶다부터 나오니까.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다 공감할 수 있는 거니까.
거기 나오는 음식도 진짜 다 먹고 싶더라 진짜.
그리고 사람들의 그 상상을 불러일으키잖아.
그래서 또 백종원 선생님도 또 워낙 설명 잘해주시고, 그리고 지식이 너무 많고, 나는 다시 한번 어? 백종원 선생님이 저렇게 잘 되는 다, 다 이유가 있다. 바스도 바로 알고, 그리고 어디 중국 어디서 그 내가 먹어봤던 요리인데 그거 아니에요? 했는데 맞아. 그래서 그러면서 와 대단하다.
음.
다 하네 어떻게 눈 감고 먹으면.
아유, 백 선생님은 진짜 뭐
아니 지식도 있고 그렇게 사람이 또 눈만 가리고 그렇게 웃길 수가 있어.
그게 그렇게 또
어, 어 뭐야? 아이고, <laughs> 아유, 아유, 왜? 어, 왜 이걸로 어떻게 이렇게 웃기냐고.
러블리시잖아.
방송 천재야, 방송 천재.
와, 천재야. 어, 나는,
그것도 참 기가 막히게 배치를 하는 것 같아. 보통 이제 한 세 명 정도 해서 뭐 이 대 일이나 이렇게 아니면 삼 대 영 이렇게 갈리게 동점이 안 나오잖아.
예.
근데 딱 두 명 넣어서 일 대 일이 나올 수 있게끔 한 것도,
그치. 동, 어, 거기서 이제 또 약간 언쟁도 있고, 재밌는 요소도 있지만, 내가 직접 체험할 수 있을, 있다. 내가 또 가봤던 곳이다. 이런 게 약간 참여형이 되니까 더 재밌게 보는 것 같아.
아야 공감.
그치?
공감이야? 아, 나 저기 가봤었는데, 아, 나 저 이모 아는데 뭐 이런 거야?
그래, 어. 아, 그리고, 어, 나 가봐야지.
아 저기 맛있는데.
나 갈 수 있다.
어.
갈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일단은 일단은
이제는 못 가잖아. 근데 지금 예약
나는 다음 주 월요일에 가.
어디?
트리플스타.
어.
나 바로 첫, 둘째 날에 바로 예약했잖아.
저 사람이 대박, 저 사람이 일 등 할 것이다.
캐치테이블? 그래?
아 진짜? 이미 막 굳이 그 전화해서 저 개그맨 박성광인데 이거 안 하고?
아니 근데 확실한 거 아니 왜냐면 이름이 비슷한 걸 수도 있어.
아니, 가서, 가서 해야지.
왜냐면 너무 잘 되니까 막 만든단 말이야. 드리블 스타 뭐 이런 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확실해? 갔는데 어서 오세요, 축구하러 오셨나요? 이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에요.
저희 그 공 스타 거 써요 이러면서 드리블 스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드리블 스타 해가지고 면 뽑고 그런 데가 아니라.
뭐 트러, 트러플 스타 이래가지고.
확실해요? 오.
아, 제가 딱 눈썰미가 있잖아. 저 사람이 어 상위권이다.
음.
바로 딱 얘기했더니 어, 그때까지만 해도 예약이 좀 남았었어.
음.
거기 나온 요리사들의 그 모든 식당과 이런 게 예약이 지금 난리가 났대.
난리 났지. 이게 미디어의 힘이야 진짜.
그 우승한
아.
경제도 경제도 활발해지는 거지.
우승한 사람 그 우승 딱 발표되고 그 다음 날 예약 사이트에서 아침에 <laughs> 십일만 명이 예약을 대기를 걸었대.
그리고 지금 이게 거래 사이트에서 암표처럼 뭐 이렇게 엄청나게 나온대.
제일 좋은 시간. 또 뭐가 나와?
그래서 지금 단속하고 있대. 그 일 등은 나폴리맛피아 그 선생님 가게는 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지금 거래되는데 걸리기만 걸려봐.
아, 뭐가 나와?
지금 이렇게 올려놨어 지금 칠십만 원에.
어, 칠십만 원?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그 나폴리맛피아가 보고 신고해달라. 신고하면 신고한 사람에게 그걸 주겠다.
아, 진짜.
근데 거기에 나온 요리사들 맛집 중에 왜 홍콩 반점이랑 새마을 식당은 예약이 없지?
<laughs> 야,
그거는 이제 대중적이고 워낙 이제 체인도 좀 많이 있고 하니까.
거기는 맘만 보면 가잖아. 동네 있잖아.
그리고 다 한 번씩 경험해 본다니까.
어, 가게가 유일하게 수혜를 <laughs> 못 본 데 아니야?
아니, 뭐 종원이 형 뭐,
종원이 형님 뭐 아시는 분이세요?
예?
친하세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종원 씨, 종원아라고 알죠?
뵌 적 있어요?
종원 씨라고, 종원 씨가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
뵌 적 있어요?
뵌 적 있죠.
아, 형이라고 불러요? 만나면? 어, 형 그래?
아니요, 만나면 아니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죠.
그럼 선생님이라고, 백 선생님이라고 얘기해.
예. 아, 제 유진이랑 친구예요.
확실한 거야?
확실해요.
하, 근데 항상 이런 발언 때문에 굉장히 너 저쪽에서 어, 저 사람 나 처음 보는데 이렇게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
제가 언제? 아, 유진, 유진아 보고 있니? 혹시 본다면 어, 이거 좀 해명 좀 해줘라. 아, 소유진 씨랑은요 친구 먹었고요. 예, 서로 술도 먹었고요. 예, 뭐 그런 사이입니다. 뭐 집 초대했는데 뭐 가본 적은 없지만.
그러면 그냥 그러면 친구가 아니라 그냥 나이가 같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전화해봐, 전화해봐. <laughs>
아, 아니에요. 아, 시원시원합니다. 유진 씨가 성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아주 재밌게.
그래서 지금 여기 그 가보신 데는 있어? 흑백요리사 아직 가본 적이 가본 데가 있는 데는 없어?
어디, 어디?
저 가본 데 있습니다. 최현석 셰프 가게.
어, 아, 나도 먹어봤어.
나도 초이닥 가봤고 야키토리묵 난 갔었어, 연남동.
아키토리모, 아, 나 못 갔어.
아, 연남동 그거 유명하지.
네가 가, 지금
그거 유명하지.
그때도 그때도 굉장히
맛있다는데.
어, 거기도 예약하기 어려워.
좀 핫했었는데 그때도 핫했었는데
맛있어.
그때 너가 데리고 간 데는 거기 아니지? 딴 데지? 나 술 엄청 취해 간데 거기 아니죠?
술 너무 엄청 취했을 때 데려간대 거기는 그냥 뒷골목이지.
어, 예. <laughs> 뒷골목이야. 그래.
야, 이 새끼야.
어.
<laughs>
야키토리 뭐 그 간판도 없고 그냥 그 닭 하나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맞아 맞아.
아, 나 거기, 거기 가봤고, 그리고 그 진진.
그때도 핫했어. 아, 달라 역시.
그러니까 어 거기 가봤고
어.
진진, 어 진진.
어 거기 가봤어.
거긴, 거기는 유명하니까.
유명하니까
차이나지, 차이나.
어.
차이나.
아 근데 뭐 급식 요리사 이런 그건 뭐 급식 하시는 분 아니야?
아니면
학교?
어, 아, 난 근데 그분, 어, 난 그분을 우리 와이프의 친구의 엄마야.
그런 데는 가게 없잖아.
아이, 지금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되면은 어 조니 뎁도 다 알아.
와이프의, 친구의, 엄마의.
저기 저 무슨 케빈 베이컨 법칙이야 그게.
아니 근데 아 진짜 그래서 만나기로 했어.
사람 다섯 다리 건너면 세상 모든 모르는 사람 없어.
어, 우리 와이프가 만난대. 만나서 유튜브 찍기로 했대.
어 그래?
응.
이래서 우리나라가 어 이게 역시나 그거야.
뭐야?
어, 어 인맥이야.
인맥이에요. 그럼요. 인맥 중요합니다.
어.
백종원 선생님이 천재인 게 뭔지 알아? 유튜브에 일 회 나오자마자 안성재 셰프를 바로 딱 불러가지고 조회수 막 사백만 터지고 막 와 바로 그 다음 주에 그 최현석 셰프 아 마늘을 안 넣었는데 마늘을 안 넣었어?
응. 뽑아 먹어야지.
그래서 바로 최현석 셰프 나와가지고 왜 마늘을 안 넣어가지고 또 그 얘기하고 와 잘한다 잘해
거기 아마 백 선생님이 직접 하신 게 아니라 백 선생님 그 팀이 있잖아.
팀들이 그러니까
그 제작팀들이 이제 빨리 발빠르게 움직인 거지.
와 그 천만 찍더라고 곧
이미
저기 우리 제작진들도 바쁘게 좀 움직여야 되는 거
찍을 거야.
어
아닙니까? 지금 뭐 카톡하고 그럴 때가 아니지 한가하게.
누구 불러봐요.
우리 없어요?
저기 그 일 회 뭐 좀 광탈했던 <laughs> 사람들 중에 누구 하나.
백 대, 저기 백 명 중에 아시는 분?
광탈 그 그래서 비빔대왕님 보시면은 약간 예능 캐도 있었던 것 같아.
근데 그 지역에서는 유명하신 분일걸?
아 그분 유명하신 분이야.
이름도 유비빔으로 개명했잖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아드님 이름이 뭔지 알지?
융합씨, 융합씨.
유융합이야, 유융합.
아이고
그러니까 뭔가 이 비비고 이 섞이는 거를 굉장히 자신의 어떤 철학으로 생각하고 있어.
심취해가지고 그래서 아들도 똑같이 비빔을 하려는데 아빠랑 아들이 이름이 같으면 안 된다 그래서 비슷한 뜻을 했는데 아들이 극구 반대를 했대. 자기도 성인인데 자기 이름을 어 열아홉, 열아홉 살인가 때서 바꿨대.
성인 돼서 바꾼 거야? 어렸을 때 지어준 게 아니고?
근데 왜 그 승낙하셔서 아버님의 뜻에 따르셨어요 이랬는데 차 사준다 그래가지고.
하, 금융치료네.
그럼 해야지.
역시 자본에는 어쩔 수 없어.
무슨 차를 사주면 이름을 그렇게 바꿀 수 있을까? <laughs> 어느 정도는 돼야.
내가 봤을 때는 차도 하이브리드 비벼져 있는 차를 사줬을 것 같아.
<laughs> 하나로 안 되고 그러지.
어, 하나로 안 돼.
어 융합차 그렇게 비벼도 되는데 트럭도 되고 막 그런 걸 바꿔주는 거 아니야?
차도 융합차 있잖아. 비비는 걸 너무 좋아하셔 보니까. 더 비벼야지.
트럭도 되고 막 그런 거.
어, 더 비벼야 돼.
어 사실 팀 미션 보는 재미도 있었어. 그런 그 어 약간의 너무 잘 짰어.
아, 그러니까 재밌지. 재밌는데
그거를 또 그 진짜 상업화 해가지고 얼마큼 많이 파느냐. 어 이것도 와 씨 머리 좋은데.
특히 음식 하시는 분들 지금 자영업자분 너무 힘든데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고무적인 콘텐츠야 이런 거는. 지금 그 백 개 도장 깨기 지금 시작됐잖아 지금.
어
레스토랑 지금. 지금 크리에이터 분들한테 얼마나 좋은 소재야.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야 릴스만 봐도 다 눈에 뭐 다 가리고 있어 이게 다 가리고 개 개한테까지 가리고 먹이고 막 눈 가려가지고 간식 먹자.
백 개 도장 깨기만 나가도 지금. 아이 같지도 않아서 개를 왜 가려?
<laughs> 진짜 그런다니까? 뭐 조회수 막 터져.
우리도 그런 거 하나 하자. 흑백 콘텐츠 해가지고
그 흑백 시리즈가 이제 유행이 돼가지고 이제 요리 프로그램 했으니까 또 다른 데서 막 우리도 요리 경영인데 하는 건 좀 너무 짜치잖아. 이제 따라하는 거 같고.
지금 여러 군데 하더라고.
근데 그런데 분명히 있어. 지금 기획하고 있는데 좀 뜨- 뜨끔하고 있는데 있을 거야.
저기 하나 지금 벌써 하나 들어왔어.
취식 저기 군대.
김준현 씨가 하는 거야?
어.
어.
그거, 그거 지금 공중파에서 하더만.
아, 그거 너무하지 않아? 지금 이- 어, 요리 올라왔는데 어,
그것도 경연일 거야. 그거는 이제 부대끼리 하는 거야. 부대끼리.
부대끼리.
그러니까 그 군대에서 아, 취사병들 모이는 건 생각 못했겠지 하면서 <laughs> 했을 거 아니야.
바로 나왔어.
강철 부대랑 다 섞은 것 같은데. <laughs> 강철 부대랑 흑백 요리사랑 뭐 마코셰랑 가
각 부대 취사병들이 와서 요리 경연을 해.
그러니까 당분간 이제 요리 프로그램들이 엄청 쏟아져 나올 테니까 그러면은
뭐 한 번 또 식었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 또 이제 피곤해하기 시작하는데 그럼 우리 우리는 딴 거 기억해가지고 흑백 시리즈로 약간 뭐 흑백 도박사 이런 거 해가지고
아 그래? 음.
쇠꼬랑 차고 싶냐?
이십 명에 백 퍼센트
바로 노란 딱지 나와.
아니 근데 도 근데 백 퍼센트 시즌 투 갈 것 같아.
유튜버는 유튜버는 그렇게 가야지.
그지 않아? 왜냐면 뭐 너무 많잖아 요리 하시는 분들이.
가지.
아, 근데 시즌 투는 너무 식상할 것 같아. 이미 그래도 뭐 안 나온 사람은 있지만 이미 나와야 되는 네임밸류 사람들은 다
아 그래? 어. 컨셉은 이제 어.
그러니까 센 사람들은 위에 지금 백수저에는 쫙 깔렸단 말이야.
나왔으니까. 그럼 그 사, 그 사람들의 순수성이 의심받을 것 같아. 이게 너무 잘 되니까 어 나도 지금 저기 나가서 이름
그렇지.
그렇지.
성공할 거야.
알려가지고.
근데 근데 이 넷플릭스 입장이나 제작진 입장이나 한 번에 끝내기 너무 아쉽지 않을까? 굉장히 좋은 콘텐츠인데.
그러니까 이제 요리사가 아니고 흑백 다른 걸로 바꿔서 내겠지.
아 그래? 아 만약 연출자라면 그렇게 난 안 하겠다.
어.
오.
그러니까 뭉쳐야 찬다 잘 돼서 뭉쳐야 쏜다 한 것처럼 그런 느낌.
나는 바, 나는 시청자 입장에서 야 이건 백 퍼센트 나오겠다.
종목을 바꿔. 나 같았으면 이제 다른 건 낼 거예요. 또 냈을 때는 순수 약간 순수성이 조금 의심받을 수 있을 만한.
또 계속 시즌 투 안 나오길 바라는 거 아니야? 배 아파가지고.
아니 그거보다는
약간, 약간 계속 안 된다.
아 그게 있네.
아니야 아니야.
너무 계속 부정적인 얘기.
아이 지가 뭐 하나 하려고.
아니 이거는 되게 거시적인 관점으로 생각하는 건데 나는 이
응.
아이,
씬이 되게 다양한 컨텐츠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거기에 대한 일환, 일환으로 되게 어, 유니크한 프로그램이 나왔어.
아이,
너무 박수 쳐주는데 이것 때문에 모든 컨텐츠가 획일화돼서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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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만 또 다 나올까 봐 난 그게 싫어.
그래?
야, 그러면은 노빠꾸에다가 탁스패치 나오고 약간 그것도 그거 어떻게 돼?
아 그건 그 채널이고 그러면 나 이것도 하고 있고 다른 것도 외장품 털이도 있고 야구도 하고 있고.
아니 뭐 다양성이 있는 부분에서 그렇지만 근데 한번 좀 물 들어올 때 조금 더 넣어줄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 나 왜냐면 시청자 입장에서는 다른 요리사들도 궁금하거든. 그거 어마어마하잖아 지금.
지금 난리야. 지금 해외에서도 지금 일본에서 일 등이고 지금
그럼 외국 사람들이랑 한번 붙을라나? 아니면 판권을 파, 팔아서 약간 흑백 요리사 in America 뭐 이런 거 하겠지 그러면 컨텐츠.
뭐 저 아니면 음식 청홍전 해가지고 색깔을 좀 바꿔봐. 흑백으로 가지 말고.
옷만 바꿔가지고 똑같이 해.
청팀 홍팀 청팀 홍팀으로 가면.
정팀, 홍- 청팀, 홍팀. 아, 나는 아예 그러면 차라리 진짜 요리 못하는 사람들만 모아가지고
어. 오.
아, 그럼 안 봐.
그냥 이렇게
성장기야. 성
안 봐, 안 봐.
옆에서 안 보고
안 본다니까.
성장기. 그래. 야 계량 자체를 못 하는데.
맛있는 걸 보고 싶은데.
그거를 그거를 똑같이 눈 가리고 매겨.
어, 그래.
<laughs>
살아남나. 그러니까 어, 삼, 삼키느냐 뱉느냐.
눈 가리는 건 계속 가져가야 되나? 아니면 전라도, 경상도, 뭐 강원도, 서울 이렇게 모여가지고 딱 그 지역별로 하는 것도.
그게 약간 한식 대첩이잖아.
한식 대첩이잖아.
아, 그래?
그게 한식 대첩이잖아.
사람 생각 다 똑같구나.
<laughs>
그 한식 대첩도 잘 됐지 근데.
잘 됐지.
뭐 마, 또, 또 뭐였지? 마스터 뭐,
마셰프, 마셰프.
마스터 셰프.
어, 마시포도 잘 되고.
어.
어,
야 음식 경연은 다 잘 됐구나.
그렇지.
야, 하여튼 뭐 재밌게 봤어. 또 지금 콘텐츠가 지금 무수히 쏟아지는 콘텐츠 홍수 속에 또 하나 괜찮은 게 나온 거야.
여기 근데 이게 저, 좋은 효과가 뭐냐면 우리나라 K-푸드가 다시 또 미국에서 저 음식 먹고 싶다 해가지고 지금 난리야.
그거, 그것도, 그것도 중요해.
한국 음식 먹겠다고.
K-food. K-food.
그래서 우리나라 외국인들 왔을 때 이제 이게 생긴 거야. 음식 먹기 위해서 넘어와가지고 우리나라 관광에 지금 그것도 만들어지고 있어.
하, 좋다. 보기 좋다.
관광 투어도.
K-food, K-팝, K-드라마. 다음은 진짜 K 코미디인데. 아.
제가 일본에 갔다 왔지 않습니까?
어.
K 코미디가 먹힌다. 진짜 우리말로 했어.
아니 근데 거기 관객이 다 일본 사람이야?
칠십 퍼센트가 일본.
그럼 거, 이게 언어가 안 되잖아.
그래서 자막을 일본어 다 한 다음에 우리는 애드립 치면 안 돼.
일본어로 때렸어?
어.
그대로 다 외워서 해야 돼. 뒤, 뒤, 현장에서 그 말하면 그 대사 그대로 나와야지.
아, 현장에서 바로
막 갑자기 딴 대사 하면은
아니 그럴 거면은
하나씩 밀리는 거야.
밀리고 난리야. 뭐 다 틀려.
<laughs>
아니 그럴 거면 한국에서 찍어서 그냥 비디오로 틀어주지 뭐하러 가서 그렇게 한 거야?
아니 관, 관객이랑 소통하는 개그로 이제
그냥 놀러 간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돈도 지금 거의 못 받고 갔습니다. 우리 다 즐기러 즐기러 간지 않습니까?
저기 놀러 간 거네.
아니
거기 인스타 사진 올린 거 보니까 도쿄 저기 말이야
즐기러
일하러 간 게 아니고 즐기러 가?
신주쿠 신주쿠 뒤에서 닭꼬치 먹는 사진만 있더만.
즐기러 무대를 즐겼다. 무대를 즐겼다. 개그를 즐겼다.
그래요? 확실해요?
예, 확실하죠.
제출하세요.
뭘 제출해요?
그 경비 제출한 거 쓴 거.
경비는 왜 케이비에스에서 한 거니까.
어, 이 양반들 이거 외유.
닭꼬치 케이비에스 돈으로 사 먹은 거야?
아키돌이요?
어.
다 사비로 사 먹었어요. 남는 거 없어. 다 다들 그거 일본 갔다 왔어. 돈 더 쓰고 왔어요.
아니 근데 그나저나 우리 저기 개그맨들이 그 <laughs> 다들 일본 처음 가신 분들인데 에스엔에스에 그냥 뭐 아니 뭐 서 겹치는 사진이 너무 많아.
많아요. 신났어요. 일본 많아.
인물은 인물은 다 다른데 얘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거기 모여서 뭐, 아니 뭐 관광 간 사람들처럼 자 모이세요 사진 찍을게요 여기
그리고 심지어 심지어 대형 버스 빌려가지고 어디 움직이지 못해요. 개인을. 그러면은 가는 데가 다 거기 있어. 거기야.
좀 가본 사람들은 야 이쪽으로 여기가 맛집이야 했는데 한 명 가니까 다 우르르 그냥.
다 거기서 먹었어요. 아, 근데 이제는 뭐 일본 얘기 했으니까 하는 말인데 젊은 친구들은 이제 제주도 안 간대요. 일본 간답니다.
뭐 그 돈이 그 돈이니까.
그게 잘못, 그러니까 어떻게 해외가 더 싸진 거지?
어.
그 제주도가 너무 비싸진 건가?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엔저의 영향도 좀 있고 그리고 일단 비행기 값이란 이제 숙박이 이제 가장 큰 부분인데 비행기 값이 비슷비슷해. 잘만 땡처리나 이런 거 잘만 구해 엘씨씨 표 잘 구하면은 십만 원으로 왔다 갔다 해요 일본은.
숙박은? 어?
그리고 뭐 한두 시간이면 또 가니까
왜?
음.
그리고 또 해외 가는 기분도 더 나고 음식도
이제는 뭐 그치.
제주도 물가, 어, 물가도 비싸고.
맛있고. 제주도가 더 싸지 그래도.
아니 찾아 그러니까 잘
아니야, 비싸.
아니야?
물가는 서울보다 제주도 물가가 더 비싸.
더 비싸?
어. 섬이다 보니까 물자가 들어가고 뭐하고 운반비다 이런 게 다 들어가가지고 물가가 더 비쌀 수밖에 없어서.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에스엔에스에 너무 그걸 좀 맹신하다 보니까 에스엔에스만 보고 가잖아.
어.
그런 거보다 정말 우리가 알뜰하게 다녀올 수 있는 곳이 제주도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주도 가서 칠천 원, 팔천 원 백반집 가잖아? 이렇게 나와, 이렇게.
어디에 이름 알려줘요. 어딘데요?
말할 수 없지.
아이씨.
이게 확실하게 관광 명소들이 있잖아, 음식점이.
네.
거기 뭐 에스엔에스 유명한데 거기나 거, 그런 데 가면 좀 비싸.
우린 찾아서 가니까. 그걸 찾아야 돼. 비싸.
근데 똑같이 파는 똑같이 갈치나 뭐 제주도 흑돼지 이런 데 있잖아.
바로 침, 침 삼켰어. 맛있나 봐. 상상했다, 상상했어 벌써. 어.
너무 맛있는 데 많아. 저렴하고.
진짜?
그러니까 그걸 발품 팔아야 돼.
어, 나도 저렴한 딱 그 로컬들만 가는 맛집 좀 알고 있는데 롯데호텔 조리장님이 진짜 요리에 대한 신념과 이것 때문에 근데 옥돔 막 해가지고 막
오, 있다니까.
와.
예약 손님 아니고 일반 시켜도 히말라야 암염 앞에서 이렇게 다 땀 뻘뻘 흘리면서 갈아주시고.
확실히 달라.
야, 그렇게 고생하시는데 좀 더 드려야지 돈을. 싸게 먹겠다, 싸게, 싸게 먹겠다고 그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정가니 아니 그러니까 거기 가격 자체가 코스트가 높지가 않아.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호텔급인데. 어.
그분이 거기 가서 이렇게 자기는 이문을 남기고 싶은 것보단
그리고, 어. 그리고 요즘 저, 저 젊은 분들한테 좀 얘기해 싶은 건 물론 해외 나가는 것도 좋지만 제주도와 해외를 이렇게 비교하지 말고 비행기만 탈 생각하지 말고 안 가봤던 데 있잖아. 기차로 이동할 수 있는데
김천, 김천 말하는 거예요?
김천
김천.
김천에 가도 흑돼지, 지뢰 흑돼지라는 데가 진짜 유명해.
아, 자연스럽네.
왕의 이제 이게 어, 진상했던 품들이야. 그래서 지뢰 흑돼지 꼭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김천을 얘기하는 데가 아니라 여러분 유명한 몽탄이라는 데 알지?
지뢰.
몽탄.
몽탄 저기 저 이태원 쪽에 있는 거.
어 황박지
그게 원래 이태원이 아니고 몽탄이라는 동네가 무안에 가면 있어.
전남 무안이에요?
무안군에 몽탄읍이라는 데가 있어. 그 몽탄 사장님이 거기서 짚불 삼겹살을 그걸 보고 힌트를 얻어서 몽탄이라는 데를 만든 거야. 그런 데 가서 먹으면 짚불 삼겹살 먹잖아.
우와.
거기 양파김치가 똑같이 나. 그 양파김치가 몽탄 양파김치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서 먹잖아.
오. 오.
기가 막히지.
야, 그거 몰랐다. 야, 무안은 그걸 또.
그 짚불 삼겹살에 아이디어를 얻어서 몽탄 사장님이 우대갈비를 짚불로 하는 거야. 그래서 몽탄이야, 그 가게 이름이.
어. 어, 진짜 너 또 아는 데, 지, 지역에 또 아는 데 없어요?
인제 메기찜
메기찜?
메기찜? 야, 이런 건 독특하다.
어. 와, 특이한데, 메기찜.
거기가 아니 그래서 나는 뭐 그렇게 뭐, 뭐 이게 맛있는 와 반찬으로 너무 맛있어. 근데 나중에 그 반찬 만드시는 이모가 한식 대첩에 나왔어. 찜이 진짜 맛있어.
야, 야, 메기찜은 진짜 쉽지 않은데.
이런 거, 이런 거 생선 거.
박성훈 너는 뭐 없니? 뭐 백순, 백순대?
저는 청, 청담항이라고.
아, 이거 지인 가게 좀 그만 얘기해요. 나도 그 형님 물론 굉장히 좋아하지만 맛은 있지만
맛있잖아요. 맛있잖아요. 근데 안 알려져서. 거기 진짜로 안 알려졌어요. 거기는 사장님이 홍보도 안 해요.
청담항에 갔는데 거기 사장님이랑 친하니까 아 와서 이제 인사 한번 해.
어, 갔잖아요.
이제 공 그래서 가서 했는데 무슨 뭐 국회의원 유세 나온 줄 알았어.
어, 예.
다 가가지고 사람들한테 이거 하고 나 그 영상 찍어놓은 거
네, 안녕하십니까. 어, 아, 취해가지고. 그래가,
너 거기서
있어 내가.
뭐야. 뭐, 뭐, 나, 날 찍었어?
테이블마다 돌아다니면서 유세하고.
한번 또 간다 그래.
<laughs> 취했네. 한껏 취했네. 아, 거의 뭐, 내, 이분들이 어떤 분이라고 했지? 이분이 막 명함 주고 그랬는데.
아니 이거 조금만 뭐 약간 흑백 처리해서 올리면은 어디 저기 실화탐사에 나올 만한 영상이야.
어. 아니 왜 박수를 받으면서 나오냐고 퇴장할 때.
인기 많아. 내가 왜, 내가 사장도 아닌데 저를 왜 저러고 있냐, 쟤.
어쨌든 전국에 계신 우리 자영업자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요. 지금 일본 간 사람들 다 한국으로 좀 돌려야 됩니다. 다 한국으로 돌릴 방법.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주도 그래도 많이 갔던 이유가 연돈 가서 돈가스 한번 먹어보겠다고 줄 서고 막 이랬던
음.
그렇지.
것처럼
그러면서 이제 뭐 지방 뭐 같이 지역이 활성화되고
진짜 우리 백 선생님이 예산시의 어떤 그걸 키우, 키웠듯이 활성화시키려면 각 지자체에서도 좀 많이 좀 나섰으면 좋겠어.
살렸어요. 예.
나 지금 나는 문래동 살지만 문래동에는 이제 예술촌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좀 떴다가 좀 저 진짜
그게 그러니까 나는 이 우리 그 문래동이 이제 영등포구인데 그 영등포구 좀 지자체에서 좀 더 이때 확 밀어줘야 된다고.
영등포에서 좀 도와줬어야 돼. 그 주차장 하나 만들어 만들던가
뭐 주차장을 만들든 아니면 도로를 막아서 축제를 하든데 어쨌든 우리 지금 젊은이들 이 엠지들이라고 하잖아.
한 번 했어야 돼. 어.
네, 내가 봤을 땐 이 사람들을 좀 잡아야 돼. 그래야 활성화가 된다고.
잡아야 돼. 그래야지 입소문도 더 빨리 퍼집니다.
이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거든.
맞아.
우리 저기 형님들, 우리 또래 우리 형님들은 다 갔던 데만 가요.
갔던 데 가.
단골, 단골 플레이어들이야.
거기 이제 그렇지. 거기만 가기도 다 못 가.
근데 우리 엠지들은 돌아다니는 거 좋아한다고. 경험하는 걸 좋아해. 안 가봤던데.
그렇지.
그런 뭔가 파격적인 뭔가가 있어야 돼.
어, 맞아요. 그리고
엠지들에게는 지하철 패스권, 하루 뭐 패스권 이런 거 하나 만들어줘서 이런 거 있잖아.
그치. 그 구청에서 이렇게 이런 거 해줘야 돼.
옛날에 그 엠비 이런 클럽 팔찌 있었잖아.
팔찌? 예.
클럽 데이 해가지고 금요일엔 아무 클럽이나 돌아다닐 수 있는 거.
예. 어.
그런 것처럼 아무 음식점에 돌아다닐 수 있는 거.
그런 거 있잖아. 광장시장에서 엽전 그냥 이렇게 바꿔 가가지고 어.
그런 거 하지. 그런 거 좀 하여튼 활성화 시켜야 돼.
음, 활성화시켜.
엠지들을 좀 오게 만들어야 돼. 엠지.
그러면은 그 활성화 됐어. 근데 거기가 또 유명해지고 내가 진짜 힘들어서 갔어.
예.
근데 줄이 서 있어.
엄청 많이 서 있지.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전 줄 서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웬만하면 안, 안, 줄 서서 밥 먹는 걸,
그래서 대신에 막 아내 세우고 본인은 어디 가서 놀다 오고 그러잖아. 그러지 않나?
어, <laughs> 그런 적도 있어요. 사실 있는데,
지난번에 광복에 가서 있던데?
아니, 제가 그 흑백요리사 팀이 회식을 했대요.
음.
그들은 어디 가서 회식을 할까 궁금하잖아요. 그게 올라왔더라고.
아, 그 요리사분들 모여가지고
모여가지고 회식을 했더라고. 용문 해장국 그거 갔는데 한 시간 십 분 딱 줄 섰어. 그래서 다 먹었는데 와, 맛있더라.
기다릴 만한 맛이야?
기다릴만 해.
어느 정도 한 시간 십 분 기다릴 만해? 두 시간.
딱 한 두 시간은 아 조금 그럴 것 같은 한 시간 십 분 딱 좋았어.
두 시간이면 가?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저기 에드워드리 그분이 이제 외국에서 이제 셰프 되게 유명하게 하셨던 분이니까 그 식당을 초대가 됐어.
응.
근데 줄을 서야 돼. 열 시간.
안 쓰지.
열 시간 근데 줄 서면은 먹을 수 있어.
야, 열, 밥은 먹어야 할 거니. 뭐, 밥 중간에.
열 시간 줄 서면 먹을 수 있어. 그러면 할 거야?
아, 안, 안 기다려.
아.
근데 그거 진짜 먹는 게 되게 흔하지가 않잖아.
근데 한 열 팀은 중간에 없어져.
그치?
지쳐서 나가.
그래도
그래서 끈기 있으면은 어, 삼십 팀이면 이제 스무 팀 안에 먹을 수 있어.
용문, 그 아까 용문 해장국 한 시간 기다릴 수 있다 했잖아요.
어.
한 시간 기다려요?
또 다시 갔을 때요?
어.
응.
근데 극강의 한파야.
어.
영하 삼십 도.
아, 맞다. 날씨가 너무 좋았어, 그날.
영하 삼십 도.
와, 그 삼십, 삼십, 영하 삼십 도 진짜 꽁꽁 얼어가지고 해장국 따끈한 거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어, 너무 추워. 발 막 얼어, 막 발 잘라, 잘라야 될 것 같아, 막. 한 시간 기다려요? 두 팀만 기다리면 돼, 두 팀만.
두 팀만 기다리면 돼?
어.
한 시간 아니야? 두 팀이야?
어.
아, 두 팀이면 기다렸어. 이, 이란 숫자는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 두 팀이 소주를 막 이십 병씩 시켜서 먹네.
와, 씨야.
사장님 국물 리필 한 번만 더 주세요. 재탕 해주세요. 재탕.
이제 좀만 더 기다려야지, 좀만 기다려야지 이제 얼어 죽겠지.
그 여기 두 명 더 온다고 세팅 더 해달라고 그러고 <laughs> 나갈 줄 알았는데.
아무리 맛있는 음식.
난 한 시간 십 분이 이번 최고였어. 나는 그게 한계인 것 같아.
아, 난 내가 진짜 맛있다는 걸 알고 나서 거기를 얼마나 줄 설까 생각을 언제 해봤냐면
어.
어.
그 일본의 돈가스 명인이라고 해서 일본에서 돈가스로 제일 유명한 사람이 한국에 와서 그냥 나 친한 동생이 되게 유명한 돈가스 집을 하는데 거기랑 팝업을 한 거야.
들어왔어? 어.
어.
그래서 줄을 안 서고 갔대. 근데 일본에서도 거기 막 되게 많이 줄 서고 엄청 유명한 집인데 먹었어.
어.
당연히 맛있지. 그때 생각을 한 거야. 근데 이걸 먹으려면은 내가 몇 시간까지 줄 설 수 있을까 했는데 이 맛조차도 사실 난 두 시간이 넘어가면 줄 설 안 쓸 것 같아.
음. 음.
나도 한 시간 좀 넘고 한계인 것 같아.
한 시간은 고민.
두 시간은 안 돼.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고민. 한 시간까지는 기다릴 수 있어.
나도 나 난 줄 서서 안 먹어.
얘 줄, 줄 서서 안 먹지. 그냥 딴 데 가잖아.
난 다 딴 데 가지.
얘는 지인, 지인, 나는 지인인 데만 가고 그럴걸, 거의. 그지?
지인 서, 그 서비스 받으려고.
<laughs> 서비 서비스보다는 일단은 줄 서는 거에 대해서 약간 너무 힘들어해.
그럼, 그럼 청담만 갈래? 어.
굳이 뭐 그렇게까지.
원격 줄서기는 그러면.
근데 이제 결혼하고 나서는 한 시간까지는 이제 기다리는 것 같아. 그 전에는 그 전 나 혼자 살 때는 아예 안 기다렸어.
한 시간? 에, 그러면 기다리는 거 전혀 안.
어차피 이거 넘어가서 위장 들어가면 다 똥이야. 뭘 그, 뭐 고민하고 그래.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했었지.
어.
그 특히 막 이 미식에 대해서 그렇게 막 예민하지 않았어.
진짜 맛있고 그런 데가 안, 안 가봐서 그래.
못 먹어봤으니까 그런 거를.
어, 맞아.
근데 이제 맛집 좀 이렇게 알게 되고 이러니까 아, 아, 이 정도 한 시간 정도는 기다릴 수 있겠다가 이제 된 거지.
그러면 네 동네 맛집 하나만 마지막으로 알게 해줘.
동네 맛집 막
말문래동 가신 분 여기 가세요.
몰래 맛집 많아.
팁.
문래동 맛집 많지.
딱 하나.
송원갈비.
아!
그냥 한번 그냥 갈비집.
와, 거기 맛있지. 인정.
음.
와, 송원갈비집 진짜 맛있어.
갈비집 한번 가세요.
송원갈비는 인정입니다. 거기서 무생채 비빔밥하고 같이 갈비, 와, 아우, 침 나와.
아이 맛있지.
거기 소주, 거기 시, 어라가 씨앗이 딱, 딱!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줄 안 서고 우리, 우리도 영향력 있을 줄 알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무도 줄, 아 지금도 줄 서야 돼?
어? 줄 서야 돼, 거기. 거기 줄 서야, 거기 줄 서야 돼요. 아, 지금 줄 서, 안 서요?
어, 나 거기 안 가봤어.
요즘은 잘 안 서는 것 같아.
아, 좀 더 해서. 우리가 이거 언급하고 줄 설 거야, 이제. 안 서. 아, 신림동은 백순대.
백순대지.
순대타운, 순대타운, 백순대.
무조건 백순대. 거기에 삼촌네.
나는 진짜 한 달에 한 번씩은 가는 것 같아. 아, 두 달에 한 번씩은 가는 것 같아.
근데 요즘 친구들은 그 백순대 감성을 모르나 봐. 맛있다고 먹으러 가자 그러면 안 간대. 순대, 백순대 싫다고.
아, 그 감성 몰라요? 여러분들?
얘 안 갔어. 내가 그래가지고 순대 먹으러 가자 그랬거든.
아, 그 느낌
그러면은
아,
먹어봤어요, 백순대?
백순 그러면은
그런 순대가 아니에요.
아, 이게 몰라서 그래.
순대 순대 다 먹고 그 뒤에 술 먹을 때 합류하겠다고 지 딴 거 밥 먹으러 갔어.
아, 아이 정말
아, 우리, 우리 다 이십 대 같은데 백순대 먹어봤어요?
몰라.
아, 이게 비주 먹어봤어요?
이런 분들 몰라.
아유,
아, 이게 아, 우리 이십 대부터 달렸는데 이거.
아니 저기 뭐
그 깻잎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양념장에서 그
아, 그렇지, 양념.
그러니까 그런 거야. 아, 족발은 안 먹는데 학세는 먹고 순대는 안 먹는데 약간 소시지는 드시고 그런 분들 아닙니까?
그렇지, 비싼 건데. 자, 우리 그럼 백순대 회식 내가 쏠게요.
아니에요?
한번 가시죠.
안 갈 걸? 안 갈 걸? <laughs> 우리만 갈 걸?
그러면 이제 백순대 일 인분 얼마예요? 그걸로 돈으로 주세요. 이렇게 하죠.
어.
그걸 돈으로 주세요.
야, 이씨. 자, 우리 이건 백순대 회식 나중에 하고 오늘 여기까지 가, 가시죠.